주식은 용주식. 네, 안녕하세요. 용주식입니다. 그러면 9월 4주차 시장 리뷰 및 시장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방송하기에 앞서 이번 주가 참 힘들었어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월요일부터 뭐 오늘 이제 어제 금요일까지 연일 하락을 했죠. 이런 또 하락도 오랜만에 보는데 아마 이제 8월 중순이었죠. 8월 13일 때부터 보시면 이제 8월 20일까지 5일 동안 연일 하락을 이때도 했었는데, 이때는 이제 그때 국내 코로나 재유행 우려감 때문에 실질적으로 장이 이렇게 하락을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느 정도 코로나가 다시 잡혀가기 시작하니까 진정세로 접어드니까 지수가 이렇게 반등을 했었고요. 근데 지금의 하락 같은 경우는 국내 이슈보다는 이제 해외 이슈의 영향이 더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중요한 거는 이런 지수 부근에서 내가 만약에 종목을 사셨다라고 하시면 뭐 이렇게 5일 내내 이렇게 연속으로 떨어지면 거의 모든 종목이 다 떨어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하루 지수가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빠지는 날이 있으면 9월 22일이죠. 이렇게 뭐 장이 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4% 이렇게 마감을 해버리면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합쳐가지고 뭐 상장된 종목 수가 한 2300 종목 정도 된다고 하면 떨어지지 않고 그냥 보합 내지 상승하는 거 그게 한 2, 300개 되고, 전 종목 한 거의 진짜 대부분 한 2000 종목 이상이 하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한 모든 종목이 다 떨어진 거죠. 이거는 뭐 나쁜 종목이라서 떨어지고 좋은 종목이라서 올라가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이면 다 떨어져 있다. 그러니까 주식이면 다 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게 일단은 리뷰를 하자면 9월 4주차죠. 한번 적어봤어요. 일단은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이제 월요일날 고점 대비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코스피는 마이너스 6.13%, 코스닥은 마이너스 9.41% 정도 하락을 했는데 코스닥 하락폭이 더 크죠. 그 이유는 아무래도 미국의 이제 나스닥 기술주 종목들이 많이 하락을 하다 보니까 코스닥도 덩달아 많이 빠진 걸로 보여지고요. 근데 실질적으로 코스닥 자체가 변동성이 크기도 한데 코스닥이 그만큼 또 많이 오르기도 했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이 상승폭이 훨씬 더 큽니다. 코스피보다. 그래서 그만큼 많이 빠지는 것도 사실이고요. 중요한 거는 이렇게 시장이 이렇게 빠졌는데 지수가 이렇게 빠졌죠. 마이너스 6%, 마이너스 9% 빠지면 이 지수 코스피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 개별 종목들은 거기다 곱하기 2를 하시면 돼요. 무슨 얘기냐면 마이너스 6% 시장이 코스피가 빠졌으면 코스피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들은 마이너스 12% 정도 빠졌다. 일주일 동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한 10% 정도씩 빠진 거예요. 월화수목금 내내 떨어지니까. 코스닥은 마이너스 18%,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들은 매일 5일 내내 뭐 한 2, 3%, 3%씩 매일 빠지면 마이너스 18% 정도 빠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보유하신 종목들의 하락폭이 어느 정도 맞지 않을까 싶고요. 그럼 주요 이슈가 뭐였냐, 왜 이렇게 빠졌냐? 국내 이슈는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로 압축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미국의 유동성 논란. 이거는 새로운 이벤트가 아닙니다. 저번 주부터 계속되던 미국의 그 이제 FOMC라고 말씀드렸었죠. FOMC에서 Fed 연준이 적극적으로 정책을 피기가 부담스럽다, 신중하게 하겠다. 그러니까 통화 정책을 따로 하지 않겠다. 통화 정책을 적극적으로 하기보다는 정부의 재정 정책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근데 시장에서는 연준이 금리도 저금리로 가길 바랬지만 채권을 좀 더 적극적으로 매입을 해서 시중에 통화를 더 풀기를 기대를 했던 건데 그걸 결국에 안 하겠다. 그러니까 시장에 실망감을 줬고 결국에 실망 매물이 계속 나왔던 거죠. 근데 그런 이슈가 계속 부각되는 거예요. 그런 문제가. 그래서 시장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유동성 장세였다가 지금 이제 펀더멘탈 장세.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업의 가치에 이제 좀 수렴하는 그런 시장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대감 및 유동성으로 많이 올랐던 종목들이 이제 그 기업의 가치에 맞게 지금 주가가 돌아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미국의 유동성 논란이라는 거는 FOMC에서 비롯된 문제고요. 새로운 이벤트는 아닙니다. 두 번째는 니콜라 사태와 테슬라 배터리 대의 실망감인데요. 테슬라 이제 니콜라 사태라고 하시면 니콜라라는 건 이제 미국의 수소차 기업인데 여기서 이제 기술성 문제가 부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니콜라라는 게 수소차라 그래가지고 이제 테슬라랑 같이 많이 올랐었어요. 근데 한 이제 매거진에서 이 니콜라의 기술이 과연 실제 하냐, 실존하는 거냐, 사기다, 이런 기사가 나왔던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니콜라라는 이 수소차 이 제품이 그냥 언덕에서 굴리는 정도의 수준이다 라는 기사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기술성의 문제가 부각이 됐고 결국에 CEO가 사임하는 상황까지 옵니다. 그래서 니콜라 주가가 거의 급락을 연일했고요. 국내에서도 이제 수소차 관련주들이 모두 하락을 했죠. 그 중에서도 일단 니콜라에 투자를 했었던 한화솔루션 자회사들이 이제 니콜라에 투자를 했었고 그만큼 수익이 나니 그 수익 가치가 부각이 되니까 한화솔루션도 결국에는 계속 상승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한화솔루션이거든요. 니콜라 상승함에 따라서 한화솔루션도 이제 부각을 받아서 계속 상승을 하다가 지금 급락하니까 5만원에서 35,000원까지 지금 떨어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런 종목들 기대감에 올랐다가 지금 기술성에 이제 문제가 있다라는 이제 이야기가 나오니까 바로 하락으로 접어든 거죠. 그 두 번째는 이제 테슬라 배터리 데이인데요. 이제 말씀을 드렸던 이벤트인데 여기서 일론 머스크가 특별한 이야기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조금 더 새로운 기술이라든가 뭔가 그런 것들을 바랬었는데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그런 것처럼 실질적인 배터리 데이를 딱 까봤는데 별게 없었던 거죠. 시장에서 뭐 새로운 거 없네 하니까 바로 실망 매물로 나오고, 그래서 국내 전기차 업체들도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내 전기차 업체라고 해서 대표적인 거 보시면 뭐 삼성 SDI, LG화학 이런 것도 있기는 한데 소재나 장비 위주로 보시면 뭐 천보 많이 하락했죠. 에코프로 BM도 많이 하락을 했고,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일진 머티리얼즈 뭐 이런 것도 뭐 많이 하락을 했죠. 그래서 전기차, 소재 장비주들도 많이 하락을 했다. 그러니까 기존에 기대감으로 많이 올랐던 수소차, 전기차들도 많이 하락을 했고, 뉴딜 관련주들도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니콜라 테슬라 펀더멘탈과의 괴리를 좀 좁히는 중이다. 그러니까 뭐 이런 기술주들 등 니콜라 테슬라 등 이제 기술주들 이제 펀더멘탈과의 괴리를 좀 좁히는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영국 및 코로나 재확산 우려인데요. 영국에서 갑자기 또 이제 1일 확진자 수가 이제 급증을 하면서 그 이제 재확산 우려가 부각되기 시작했고, 미국도 사망자가 지금 20만 명을 넘어갔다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좀 심각한 상황이고요. 근데 이 이벤트는, 이 우려감이라는 거는 원래 근데 종종 계속 부각됐던 부분이다 보니까 시장 자체적으로는 큰 새로운 어떤 이슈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 이번 주가 하락이 컸던 이유는 요 두 가지, 미국의 유동성 논란, 그 다음 두 번째로 니콜라 사태, 이제 뭐 테슬라 배터리 데이, 뭐 이렇게 실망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 리뷰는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늘 제가 말씀드렸던 게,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게 관망세가 짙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솔직히 관망세가 짙을 거라고 했던 이유는 그냥 크게 상승을 안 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지 이렇게까지 급락을 할 줄은 몰랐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현금과 주식 비중을 60대 40 내지는 70대 30 이렇게 가져가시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이유는 이제 뭐 시장이 하락을 하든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나중에 이제 기회가 왔을 때 저가 매수를 하기 위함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실질적으로 이렇게 시장이 하락해 버리면 현금을 갖고 계셔야 기회가 와도 이렇게 잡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만약에 내가 이런 부근에서 내가 주식 비중을 높게 가지고 계셨다면 지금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 그냥 전 종목이 손실 구간에 들어가시는 거고, 근데 뭘 또 흔히들 이제 물타기를 하려고 해도 돈이 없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계속 이 상황에서 그냥 계속 그냥 인고의 시간을 견뎌내셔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말씀을 드렸던 게 현금을 꼭 갖고 가셔라. 그래야 주식이 이렇게 빠지더라도 좀 마음 편하게 시장을 이제 관망을 할 수 있는 거고, 하다못해 나중에 정말 급락해서 기회가 오더라도 뭐 현금이 있어야 주식을 살 수 있는 거니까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현금을 꼭 가져가는 게 중요한 포인트. 그래서 뭐 다음 주 이제 5주차 전망인데, 전망은 할 게 없는 게 다음 주는 일단은 추석이에요. 9월 30일부터 10월 2일까지 수목금 이제 추석 연휴인데, 그러면 저희 주식시장이 열리지 않습니다. 휴장입니다. 그럼 월요일과 화요일만 시장이 열리는데 연휴 직전이기 때문에 시장 자체적으로는 뚜렷한 매수세가 없을 겁니다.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개인들 투자자들도 뚜렷한 매수세는 없을 것 같고요. 근데 미국장이 반등을 했기 때문에 금요일날 월화가 국내 주식시장 월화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더 이상 하락은 하지 않되, 근데 크게 반등은 나오기는 어렵지 않겠나. 근데 뭐 일단은 더 이상 추가 하락이 없는 것만으로도 다행인 거죠. 그러면 중요한 건 이제 추석 이후를 봐야 되는데, 추석 이후면은 이제 10월 5일인가요? 예, 10월 5일이죠. 10월 5일인데 중요한 건 11월 초에 미국 대선이 있습니다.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되냐 바이든이 당선이 되냐 이건데, 그럼 한 달 동안 미국 시장도 변동성이 계속 있을 예정이거든요. 결국에 이 대선 전에는 변동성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뭐 이미 뭐 트럼프가 난 이 대선 결과에 만약에 잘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불복하겠다, 뭐 이런 지금 <laughs> 이야기를 먼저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면은 미국장도 계속 변동성이 대선 직전까지는 계속 갈 테고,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전 시장 모든 주식시장이 변동성 장세에 이제 접어들지 않을까, 그러니까 변동성이 지금처럼 지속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현금을 계속 가져가시면서 지금 시장과 무관하게 실적이 나오는 개별주들을 옥석가리기를 하셔서 분할 매수하시는 게 어떤 앞으로 이제 10월에 있어서 좋은 투자 전략이 아닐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미국 대선 전까지 불확실성이 지속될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중요한 건 이제 전략은 이겁니다. 현금 보유가 중요하다. 현금도 또 하나의 종목이다. 흔히들 이제 뭐 현금 갖고 있으면은 이걸 어떻게든 못 버텨가지고 뭐든 이걸 다 주식으로 사야지 뭔가 속이 후련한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이거를 마치 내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면 내가 뭔가 기회비용을 날리고 있는 것 같고, 뭔가 남들보다 뒤처져 있는 것 같고, 수익을 못 내고 있는 것 같고, 손해보고 있는 것 같다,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그건 정말 잘못된 거고요. 현금도 또 하나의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가져가셔요. 시장이 아무리 좋아도 100% 주식으로 가져가는 거는 안 되고요. 최소한 현금으로 정말 한 20% 정도 갖고 간다는 마인드로 가져가셔야 실질적으로 진짜 좋은 종목이 나와도 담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금도 또 하나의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항상 현금도 일정 부분 가져가는 습관을 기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현금 가져가는 부분은 중요한 포인트고요. 근데 물론 비중은 달라질 수 있겠죠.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는 현금 비중을 높여가시고, 상승장일 때는 이제 뭐 주식 비중을 높여가시되 현금도 일정 부분 보유하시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전략적으로 투자에 임하시기를 바라시고요. 그래서 다음 주뿐만 아니라 이제 10월 자체적으로 변동성 장세는 계속 지속될 것 같고요. 근데 다만 월요일날 화요일날 시장이 지금 저점을 해가지고 더 이상 하락을 하지 않고, 또 이제 저희는 이제 수목금 휴장이지만 미국은 계속 주식시장이 열릴 테고요. 그때 또 별다르게 이제 급락만 또 하지 않고 미국 시장이 반등만 한다면 국내도 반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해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번 주 시장 리뷰 및 다음 주 시장 전망은 이 정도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또 추석 이후에 또 일단 좋은 컨텐츠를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주 한 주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연휴 잘 보내시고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